SBS 뉴스입니다. 화이자 백신 첫 접종이 오늘 오전 시작됐습니다. 국립중앙의료원 종사자와 수도권 내 코로나19 전담병원 의료진 등 300명이 접종을 받게 됩니다. 앞으로 일주일 동안은 중앙예방접종센터에서만 화이자 백신이 접종되고 이후 다음 달 3일부터는 권역 및 지역 예방접종센터에서도 접종이 시작됩니다. 보건당국은 다음 달 20일까지 의료진 5만 5천여 명에 대한 1차 접종을 끝낸다는 계획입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도 오늘 일부 요양병원을 중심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하루 전국 요양병원과 시설의 65세 미만 입소자와 종사자 18,400여 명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았습니다. 전체 접종 대상자인 28만 9천여 명의 6.4% 수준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어제 415명 발생해 이틀 연속 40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국내 감염자는 405명으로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에서 323명 집중 발생했고 비수도권에서도 82명 나왔습니다. 대규모 사업장과 가족, 지인 모임 등을 통해 산발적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2단계, 비수도권 1.5단계인 현행 거리두기는 다음 달 14일까지 2주 더 연장됐습니다. 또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와 밤 10시 영업시간 제한 등도 유지됩니다. 정부는 현재 5단계인 거리두기 체계를 보다 간소화한 새로운 개편 초안을 다음 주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주 정부가 4차 재난지원금을 포함한 추가 경정 예산안을 발표합니다. 정부가 다음 달 2일 내놓을 추경안에는 코로나19 방역 장기화에 따른 소상공인, 자영업자 등 피해계층 집중 지원과 고용 충격에 대응한 일자리 대책, 백신 확보와 접종을 비롯한 방역 등에 필요한 추가 예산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앞서 4차 재난지원금 규모에 대해 19조 5천억 원 플러스 알파라고 전했습니다. 보수단체 등이 3.1절 연휴 집회금지 처분에 반발해 제기한 집행정지 신청을 놓고 법원이 금지 처분의 효력을 대부분 인정한 가운데 일부 집회는 조건부로 허가했습니다. 서울행정법원 행정 13부는 자유대한호국단과 4.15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가 서울시와 보건복지부의 집합금지 처분에 불복해 제기한 집행정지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반면 행정 8부는 자유대한호국단이 제기한 신청을 일부 받아들여 3월 1일부터 5일까지 광화문 앞 인도에서 최대 20명이 집회하도록 허용했습니다. 행정 5부도 황모 씨 등이 제기한 집행정지 신청을 일부 받아들여 3월 7일까지 최대 30명이 참석하는 집회를 일민미술관 앞에서 열 수 있게 했습니다.
코로나19 기원을 밝히려는 세계보건기구 WHO 조사팀이 발원지로 우한 내 화난 수산시장이 아닌 다른 시장을 염두에 두고 정보를 수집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 WHO 조사팀과 중국 측 패널은 이미 코로나19 사태 초기인 2019년 12월 우한서 확인된 감염 사례 174건 중 일부가 화난 수산시장이 아닌 시장들과 연관됐다는 증거를 확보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강원 지역 10곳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ASF에 감염돼 죽은 멧돼지가 무더기로 발견됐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동해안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 강원 산지와 경북 북동 산지에는 눈발이 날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17도, 대전과 광주는 14도, 대구는 11도까지 올라가는 등 포근하겠습니다. 제주도와 남해안, 부산, 울산, 경북 동해안에는 강풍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현재 수도권과 강원 영서, 경북 북부 내륙과 일부 충청 내륙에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은 14도입니다. 주시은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SBS.